원숭이 나무 위에 올라가 꼬리를 흔들며 앉아서 몽키 매직 몽키 매직.
구독 타마타마 좋아요 타마타마 눌러 눌러 눌러주세요. 아!
친구들 안녕. 럭키강이 강이에요. 친구들, 강이가 왜 차를 탔냐고요? 바로 여름휴가로 바다를 갈 거예요. 야하! 빨리 가고 싶은데 강이가 안전운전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유후!
나나나나나나. 이거는 강이 차잖아. 강이가 어디로 가는 거지? 강이!
어? 지니 무슨 일이야?
강이 차 타고 어디 가?
나 여행 가지.
우와, 지니도 같이 가자.
안 돼. Nope.
왜?
여기 사람이 많아.
어디 사람 하나도 없잖아. 강이 같이 가자.
안 돼. 그럼 난 간다.
너무해. 강이 너무해. 강이 소리야. 메롱 메롱 메롱.
이게 뭐야?
강이 여행 잘 가.
아, 이게 뭐야? 지니 너무 나빴어. 응? 그래도 가긴 가네. 그래도 강이는 바다로 출발. 유후!
Let it go, let it go, can't hold it back anymore. <laughs> 신난다. 오늘은 엘사랑 무엇을 하고 놀지?
어? 지니! 엘사랑 강이랑 놀 거야.
아니야, 지니가 오늘 엘사랑 놀 거야.
아니야. 엘사 공주님, 오늘 강이 왕자랑 놀고 싶나요? 네. 거봐, 강이랑 놀고 싶대잖아.
아니야, 엘사는 지니랑 놀고 싶다 그랬다.
아니라니까. 응.
강이 두고 봐. 우와, 강이 엘사잖아.
어? 지니?
그런데 뭔가 엘사 같지가 않네. 안 되겠다. 우와, 이렇게 하니까 진짜 엘사 같다.
지니 얼어라! 야! 우와, 강이가 정말 좋아하는 오징어 젤리잖아. 어디 맛있게 한번 먹어볼까?
강이, 우와, 이거 뭐야?
아,
내가 좋아하는 젤리잖아. 지니도 먹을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강이 거야.
왜?
강이 너무 좋아하는 거란 말이야.
와. 야! <laughs> 지니가 맛있게 먹어야지.
지니 두고 봐.
와?
이히히히.
뭐야?
거봐, 강이 거 뺏으니까 이렇게 오징어가 되는 거지.
뭐야, 지니가 오징어 됐잖아.
강이가 한 입 먹어줄게. 아.
지니는 오징어가 돼도 예쁜데?
지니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어? 지니 토끼잖아. 친구들, 이 지니 토끼는 귀로 감정 표현을 한대요. 이렇게 하트를 만들어서 짜잔! 강이 채널 구독! 우후! 그리고 이 귀가 길면은 강이가 자꾸 돌리면 재밌겠지? 돌리자! 우후!
와, 강이, 강이!
어? 어?
지니 토끼 가지고 뭐 하는 거야?
아니야, 지니 토끼 강이랑 너무 재밌게 놀고 있었어.
안 돼. 지니 토끼 이렇게 예뻐.
아니야. 지니 토끼는 강이랑 놀아야 돼. 야호! 야호!
아이, 귀 가지고 그렇게 하지 말라니까. 그럼 지니 토끼 귀 아프단 말이야.
아, 줘봐 그럼. 야호! 다리를 잡고 야호!
아, 강이 두고 봐.
야호!
야호!
어?
강이 숭이나 열심히 흔들으라고.
아, 강희숭이.
나는 지니 토끼랑 갈 거니까.
그래도 놀자. 하트. 구독. 야호, 신난다. 친구들, 바로 강이가 지금 트램폴린 타고 있어요. 이걸로 하늘을 날아볼 거예요. 파다다닥 파다다닥 파다다닥. 야호, 신난다.
강이, 강이! 우와, 이게 뭐야?
어어어,
엄청 재밌겠다.
이거 트램폴린이야.
내려와.
안 돼.
지니도 타볼래.
강이 아직 하늘을 못 날았어.
하나, 둘, 셋. 자, 날았어. 빨리 내려와.
이 지니 미워.
뭐가 미워. 친구들, 지니가 강이 대신에 하늘을 날아볼게요.
이 지니 두고 봐. 아하하,
강이 제가!
지니 그만해. 강이 거 뺏으면 안 된다니까. 우와, 시원하다. 이렇게 잔디에서 곰돌이 jelly 먹으면 너무 맛있지. 와, 여기는 색깔이 진짜 알록달록하다. 주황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여러 가지 색이 있는데 무엇을 먼저 먹지? 또 젤리는 이렇게 그냥 먹는 것보다 던져서 먹는 게 맛있지. 오, 완전 맛있다.
어? 강이, 강이!
오,
와, 강이 여기서 뭐해? 이거 뭐야?
아무도 아니야.
에이, 줘봐. 열어봐.
아!
우와, 이거는 지니가 좋아하는 곰돌이 젤리잖아.
<laughs> 아, 안 돼, 이거 강이 거야.
같이 먹자.
싫어.
아이, 하나만 줘봐.
싫어.
한 개만 먹을게.
안 싫어.
맛있는 거 엄마가 나눠 먹으라 했어.
안 싫어.
친구들이 보고 있어.
싫어. 강이가 다 먹어야지.
강이 두고 봐.
아!
<laughs> 강이 메롱. 그러게 지니랑 같이 나눠 먹었어야지.
아!
하나, 둘, 셋. 아, 저기요! <laughs> 저기요, 우드님!
아이, <laughs> 바람이 지금 부는데?
바람을 계산하란 말이야!